안녕하세요. 별자리 읽어주는 색채심리사 루미예입니다. 주말권으로 접어들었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어떤 일들을 계획하고 있나요? 어, 저는 취미로 성우 연기를 배우고 있어서 과제 준비하고 어, 마음 맞는 언니 동생하고 스터디 시작하게 되어서 연기 단문 취합하고 있습니다. 설 명절도 있었고 또 지난주에 한파주의보로 많이 추웠잖아요. 그래서 이 주 정도를 못 나갔는데 수업에 들어가니까 재미있기도 하고 꿈 많던 이십 대 때 옛날 생각도 났습니다. 그런데 오미크론 때문에 확진자가 많이 늘어났고 그로 인해서 어, 지금 성우 지망생들은 대교 어린이 티비 거기 성우 공채가 있는데 지금 성우 공채 이 차가 연기됐다는 소식도 들리더라고요. 어, 저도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일단, 어, 삼 차 접종 예약은 해놨는데 가슴 뻐근까지는 아니지만 가슴 답답, 약간의 호흡이 부자연스러워서 아, 겁도 나고, 음, 모르겠어요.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laughs> 잘 모르겠어요. 음, 아무튼, 어, 이월 십이일 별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달이 캔서 게자리로 입궁했고요. 목성 파이시스와 트라인 길각을 맺고 있습니다. 목성과 달이 현재 물의 별자리에 있습니다. 물의 속성은 잘 엉켜붙고 잘 섞이고, 어, 물컵에 빨간 물감을 떨어뜨리면 빨간색으로 금세 물이 들죠. 아동 미술 시간에 영아들, 유치원 아이들이 물감을 떨어뜨리고 색깔이 변하는 이런 작업들을 신기해하고 엄청 재미있어해요. 애기들은 물장난 엄청 좋아하잖아요. 집에서 심심할 때 독성이 없는 물감을 떨어뜨려서 손으로 휘휘 젓게 해보세요. 소근육 향상에도 좋고 감성적으로도 즐거운 놀이이니 엄마들이 한번 이제 그런 기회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돌아와서 물의 별자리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잘 캐치하고 공감할 줄 알고 배려해주고 어려운 일을 당하면 나서서 도와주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물고기 자리 분들도 그렇고, 어, 게자리 분들도 마찬가지로 종교에 관심이 많습니다. 교리에 딱딱 맞춰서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한다고 해야 할까요? 사찰에서 점심 공양을 도와주기 위해 잠시 주방에서 일을 거들어 준다든지 아이들 보육원이나 보호시설에 필요한 물품을 전달한다거나 그 아이들을 위해서 매일 기도한다든지 괴로워하는 사람에게 종교와 관련해서 따뜻한 얘기를 건네준다든지 이런 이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봉사, 신앙생활을 많이 하셔요. 그런데, 어, 요즘 젊은 친구들은 종교에 크게 연연해 하지 않더라고요. 본인은 무교인데 유튜브에서 스님의 설법이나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어, 마음에 와닿는 부분이 있으면 다이어리에 그 문구들을, 문장들을 적기도 한데요. 그, 어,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어느 종교에 편협하지 않고 두루두루 좋은 말, 용기 낼 수 있는 말들을 들으면서 산다는 게 말이죠. 어, 저도 요즘 명상에 대해 관심이 생겼어요. 빌 게이츠는 하루에 오 분씩 세 번 나누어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명상을 하면 끊임없이 여러 생각들이 올라오는데, 어, 그게 당연한 거래요. 어느 순간 멍해질 때가 오던데 아무 생각이 없을 때 그때가 제일 편안해지는 시간이더라고요. 굳이 저는 눈 감지는 않고 창밖을 보면서 아님 하늘에 구름 떠다니는 거 보면서 일 분에서 삼 분 정도 그렇게 멍하게 있다가 다시 블로그에 칼럼을 쓴다든지 공부를 한다든지 웹소설을 쓰기도 해요. 정신 건강을 위해 삼 분 명상하기라는 목표를 정하긴 했는데 어, 혹시 여러분도 속상한 일이나 해결 안 될 것 같은 일들에 너무 매몰되지 말고 일 분이라도 괜찮으니까 멍하게 지금 이 순간 현재에 접속하는 그런 연습을 해보면 어떠실까 싶습니다. 어, 목성이 파이시스에 있는 동안 영성까지는 아니지만 나의 정신 건강에 신경을 써야겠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질 겁니다. 물고기 자리는 보이지 않는 세계와 통하려는 에너지가 있거든요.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물질적인 행복도 중요하지만 심적인 안정도 펴-, 어, 중요하다. 불안하고 불확실한 미래를 위해서 지금 현재의 행복을 포기하고 싶진 않다라는 분들이 많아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 화성과 금성이 일 도 차이로 컨정션하고 있고 목성이 섹스타일 길각을 보내고 있습니다. 내 명예가 올라가고 내 이름이 드높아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월 십이일 베이징 동계올림픽 경기 일정을 보니까 컬링 여자 예선, 스피드 스케이팅 남자 오백 미터 결승, 스켈레톤 여자 삼 차 주행이 예정되어 있더라고요. 노력한 만큼 국위선양의 기회가 있지 않을까 우리 선수들을 응원해 봅니다. 별자리에 대해 더 알고 싶으세요? 검색창에 루미의 별자리를 입력하고 제 블로그에 놀러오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풍요롭게 보내시기 바랍니다.